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1월 11일 KBL 국내 남자농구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9회차 대상 경기고요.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11월 11일 목요일 19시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서울삼성 썬더스와 서울 SK나이츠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지난 1라운드 맞대결에서는 SK 홈에서 87대 73으로 SK가 14점 차 대승을 따냈습니다. 자, 2-1-2 시즌 두 번째 S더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라이벌 매치이긴 하지만 솔직히 현 시점에서 승부의 결과는 뻔해 보이죠. 양팀의 행보가 너무 대비되고 있어서요. 자, 공격도 잘하는데 수비까지 빡센 경기력을 보여주는 SK. 저마다의 롤 분배도 잘 되어 있고 선수들 피지컬도 시원시원한 터라 진짜 볼맛이 납니다. 깔 것이 있는가 싶네요. 단순히 잘한다 이런 개념을 넘어서 보는 게 재밌습니다. 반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템포도 템포고 야투까지 안 들어가니 정말 졸린 농구를 하고 있는데요. 김시래와 힉스의 two-man game이 지금 삼성에서 좋은 득점 루트이긴 하지만 그렇다 한들 알고도 못 막는 치트키 같은 것도 아니고 슈터들은 슛도 안 들어가니 삼성을 상대하는 팀들은 이것만 막으면 된다 생각하겠죠. 이게 선수들 개인 역량으로 안 된다면 조합의 짜임새나 감독의 전술로 어느 정도 메꿀 수 있을 텐데 그건 역시 없고요. 이상민 감독 역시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바꿔야 한다 인터뷰했으나 지금 이상민 감독이 거진 10년 가까이 팀을 이끌고 있죠. 8년, 7년, 8년, 8년, 8년 되나? 더 말은 안 하겠습니다. 좋은 날이잖아요. 참고로 오늘 이상민 감독 생일이라고 합니다. 빼빼로데이라 언젠가 한번 알게 된 뒤로는 잊어버리질 않네요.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경기 삼성이 이긴다. 이긴다면 그 근거로는 SW는 모른다. 원래 치고받는 게 라이벌 맞대결 아니냐. 이 정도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근거라고 하기에 너무 부족하죠. 라이벌 맞대결은 종목을 떠나서 희한하게 이 팀끼리 붙으면은 좀 피 튀기는 그런 것도 분명 있습니다. 그런 것도 실제 베팅에서 고려하고 하는데 이거를 베팅의 근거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족하죠. 인게임적으로 봤을 때 삼성의 희망편을 그렸을 경우에는 일단 삼성 쪽에서 서로가 템포를 의도적으로 줄일 수 있는 쪽으로 가야겠습니다. 만약에 SK 주도의 템포로 경기 치러지면은 이 라이벌 매치에서 통갑이 지나는 대참사 발생할 수도 있을 텐데, 자, SK 상대로 인사이드에서 좁히는 수비가 그나마 잘 먹힐 수 있는 이상 철저하게 half-court offense로 게임 풀어나가면서 슈터들의 반등 기대해보는 게 오늘 서울 삼성의 희망편인데 말 그대로 희망편입니다. 결과가 어찌 될지 몰라도 근데 그 희망대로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런 식의 운영, 서로가 템포를 줄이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한 점 한 점 내는 식으로 이제 경기를 치른다. 그렇게 가정을 하면은 저는 1라운드 맞대결과 같은 스코어 그리고 같은 점수차는 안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SK 승을 보지만 마엔이 껄끄럽고 핸디캡 접근보다는 차라리 언더게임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면 삼성이 좀 비벼 먹으려면은 진짜로 이런 양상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삼성이 이렇게 갈 거고요. 그게 먹히면 진짜 프랭까지 소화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 생역배 가능성은 솔직히 바라볼 근거가 너무 부족하기도 하고요. 자, 이걸로 11월 11일 KBL 국내 남자농구 프리뷰 한 경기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